무력화 완료. 충격 화살이다.
아, 언제 실버 2 탈출하냐. 도란맨. 다 긴장된다. 예, 요판 해보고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오늘 스돌만 하게. <laughs>
너흰 뭐야? 청소 담당인가?
아, B에 2명. 에이. 나이스, 잘 피했고.
스파이크 설치.
설대 쪽에 한 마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해제해! 아, 좋아요. 미술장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이런 불경한 자들 같은.
<laughs>
그가 설치되었습니다.
무력화 완료. 충격 화살이다.
아, 내 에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네? 공격 때 캐리하면 괜찮아요. 예. 아, 진정했어. 나 화 안 났어. 화 안 났어. 씨발, 화 안 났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좋아. 이렇게 분위기 좋아지고 이기는 거예요. 화이팅!
30초 남았습니다.
Another one. Another one.
What? What the fuck? 전반전 최종 라운드.
아껴서 뭐해.
내가 사주지.
사라질 텐데.
조용할 거다.
아, 너무 잘해.
무결점 플레이.
야, 역시 형님들 믿고 있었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아, 우리는 공격 체질인가 봐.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자, 빡 고수들만 쓴다는 밴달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내가 보여준댔지. 아, 야, 어깨 또 넓어져가지고 의자 밖으로 삐져나간다. 야. 아유. <laughs> 지금 옆에 누구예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아!
Are you sure about
또!
20 minutes later.
여러분들 나 심마려 오니까 빨리 4라운드 이기고 끝냅시다. 나 심마려. 어, 뭐야, 뒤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한 명 잡았어.
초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아, 깨비, 깨비. 똑같이 한다, 내가 진짜.
환자가 처치됐다.
창 쪽에 욕실. 제트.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우측에 오멘.
30초 남았습니다.
나이스! 허허, 믿고 있었다고.
한 명 남았습니다.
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 He fucked up.
무결점
네? 뭘 막판 칼전 고야 뽀록기 머리가 이 진짜. 그리고 왜 막판이라고 생각하지 쟤네는? 아, 재수없어.
운반자가 처치됐다.
아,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
mid에서 뒤로 와요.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보여줘!
아, 까비. 고생하셨습니다.
수비팀 승리.
나 등급 변화 없음. <laughs> 솔직히 이것만으로 만족합니다. 아유, 큰일 날 뻔했네.
개소리 집어쳐!
헛소리 하지 마, 임마.